바위솔 풀만 없애는 것을 아시는 분, 어, 바위솔이 아주 풀이 풀이 무지하게 이 풀 아시죠? 네. 풀 없애는 방법, 이게 바위솔을 다 뽑아야 돼요. 음, 바위솔이 덜렁덜렁 달려있어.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이렇게 파야 돼. 풀을 털려면 바위솔을 털어내야 되고. 지금 바위솔 밭을 메고 있는 중입니다. 아직 멀었어요. 바위솔 풀만 없애는 것을 아시는 분, 어, 바위솔이 아주 풀이 풀이 무지하게 이 풀 아시죠? 네. 풀 없애는 방법, 이게 바위솔을 다 뽑아야 돼요. 음, 바위솔이 덜렁덜렁 달려있어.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이렇게 파야 돼. 풀을 털려면 바위솔을 털어내야 되고. 지금 바위솔 밭을 메고 있는 중입니다. 아직 멀었어요. 바위솔 풀만 없애는 것을 아시는 분, 어, 바위솔이 아주 풀이 풀이 무지하게 이 풀 아시죠? 네. 풀 없애는 방법, 이게 바위솔을 다 뽑아야 돼요. 음, 바위솔이 덜렁덜렁 달려있어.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이렇게 파야 돼. 풀을 털려면 바위솔을 털어내야 되고. 지금 바위솔 밭을 메고 있는 중입니다. 아직 멀었어요.